장세 분석과 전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월 3일이었습니다. 화요일이었고, 아침 시가는 5일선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전일의 종가보다 높은 상태에서 여기서 시가를 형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전일의 고가, 이 보라색을 일단 돌파를 시도를 합니다. 결국은 1시부터 전일의 고가를 돌파하면서 새로운 세상이 열렸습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800포인트를 예상을 했었는데 2월 말까지 이 800포인트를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3시 30분경에 뭐 주문 실수가 있었는지 뭐 느닷없이 그냥 780에서 거의 30포인트, 그죠? 37포인트가 올라가는 그런 뭐 주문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주식을 오늘 7,100억 매수를 쭉 해왔고요. 그 다음에 선물도 6,100억 뭐 매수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금융투자가 주식을 1조 4천억 매수를 했고요. 막판에 지금 선물이 저평가된 상태죠. basis는 마이너스 2.54를 기록하였습니다. 자, 프로그램 매도도 이렇게, 매수도 이렇게 8,900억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 기관 투자가는 외국인 주로 샀죠. 7,100억 주식을 샀고, 금융투자가 1조 4천억 프로그램 매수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투자신탁이 또 3,400 오랜만에 많이 샀습니다. 자, 연기금이 957억 매수했고요. 기타법인 650억 매수했고, 사모펀드에서도 또 2,400억이나 매수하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하였습니다. 물론 나스닥 선물이 쭉 올라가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일봉상 나스닥 선물도 이렇게 모양이 이제 좋아지고 있죠. 122평에서 지지를 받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고, 결국은 전고점, 이 고점을 돌파하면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환율이 좀 안정이 되었죠. 환율이 오늘 어이구야, 9원 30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고,